컴퓨터 속으로 2편입니다. 그죠? 저도 들어가 주고, 자.
꽤 쉽게 탈출했네. 그치? 이 집은 뭐지? 들어가자.
나, 잠시만.
왜?
이상한 데로.
투고만 쓴 사람인데. 야, 밀지 마. 이 집 헨젤과 그레텔 집과 비슷.
좀 똑같은 거 아니야?
부셔봐. 나 지금 다이아 곡괭이 없어.
야, 이거 다이아 곡괭이 부숴.
그라모. 야, 책벽에 있는데?
저기가 있다. 아까 헨젤과 그레텔이랑 똑같아. 일기 내용.
야, 체력 못 읽냐?
벌써 4단계 왔군. 이제 얼마 안 남지 힘내. 난 아까, 아이고, 왜 이렇게 이상해. 난 아까 헨젤과 그레텔에서도 얘기를 했었지. 난 사실 아직 난 널 도와주는 천사야.
천사는 개뿔!
<laughs> 천사면 어쩌면 죽은 거일지도 모르지. 어쨌든 힘내게. 이제 얼마 남지 않아. 힘내. 아, 뭐 이렇게 이상하게 써놨어. 또 나를 언제 만나게 될지 모르니 이라도 인사를 하지. 기필코 이 컴퓨터를 탈출하게. 그럼 잘 있게. 잠시만요. 그럼 다음 단계로 어떻게 가지? 혹시 아까 저 곳에 캐면 다음 단계가 나오나?
이상한 것.
야, 그냥 여기 구멍이 있는데?
똑같은 거 아니냐?
구멍이 있는데?
구멍 있어?
여긴가 아니야? 맞네. 롤러코스터다. 한번 타보자. 설마 엔드?
카트핸드는 옛날 거잖아.
그런가? 나 탈출맵 카트핸드 맞네. 호호, 아!
오.
야, 엄청난 예감이 든다.
헐.
뜬뜬, 뜬.
떨어졌어! 야, 이거 엄청 많이 체력 달았는데? 어떻게.
니가 떨어진 거야.
저기 있는 건 뭐지?
나갔다 들어올 또 몇 달?
이게 몬스터 같은데, 혹시 이거 게임 몬스터 헌터인가? 이것도 내가 왜?
너 몬스터 꺼라. 몬스터 끄고 지나가자.
그래야겠다, 야.
너무 무서워.
아니, 그리고 내가 지금
응.
응. 여기 좀비 생성기다.
거미생성.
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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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 나오는데? 좀비 나오는데? 너 몬스터 켜져 있냐? 너 몬스터 켜져 있냐? 봐봐. 봐봐. 너 몬스터 봐봐. 켜져 있잖아! 꺼!
나는 깜짝 놀랐네.
써 있는 줄 알았잖아.
나는 몬스터를 껐는데 갑자기 몬스터가 나와서 난 깜짝 놀랐어.
그래서 생성기는 근데 어떻게 만드냐, 제일 신기해.
아, 너 어떻게 만드는지?
응.
잘 넣어.
나 마크 잘 모르잖아.
아, 나중에 알려줄게.
얼마 전에
몰라. 휴.
표지판 있냐?
나 깜짝 휴.
응.
아, 여기 또 점프맵이죠? 막판 점프맵. 함정. 이제 끝난 건가? 하하, 난 사실, 야, 천사, 이거 배신. 난 사실 악마야. 내가 너를 끌어들었지. 뭐 이런 막장 탈출맵이 다 있어. 컴퓨터에다 탈출하면 나의 성에 와서 나를 쓰러뜨려야 한다. 내 성에 올라오는 것을 아주 험난할 거야. 그럼 잘 있어. 아, 맞다. 여기서 점프맵 많다.
응.
근데, 이렇게.
죽었잖아.
그러면은, 넌 사기를 쓰면서 올라오래.
야, 나 여기, 야, 나 진짜 어떡해.
이렇게. 여기 있잖아. 그럼 여기다 달리잖아? 그럼 악마 나오거든? 넌 그렇게 쭉 달리면 악마 나와. 난 점프맵으로 깨면서 갈게. 난 잘하니. 나 고수니까? 휴, 죽을 뻔했네. 이 정도는 연습이다. 캬캬캬캬. 이것도 해보시지. 아이, 얼음 점프맵.
뭐야, 이거.
아, 이거 진짜 어려워. 얼음 점프맵. 하다, 하다, 차, 오, 미끄러져. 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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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진다. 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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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인벤 세이브를 못하죠? 뭐 인벤 세이브는 아이템을 세이브하는 건데 인벤 세이브가 아니라 세이브. 뭔 인벤 세이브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뭐하니? 굳이 그렇게 안 가도 되는데.
씨. 아, 나 완전 빡쳐.
굳이 그렇게 안 가도 돼. 그냥 달려. 그냥 끝까지 달리면 되잖아.
알았어. 알았어.
악마, 거의 여기까지 깼군. 실력을 인정하마.
야! 내가 안 가는데 진행을 하면 어떡해?
하지만 아직 오는 길은 더 있으니 천천히 와. 캬캬캬캬. 아, 뜨거워.
야, 인간적으로 내가 안 하는데.
뜨거, 뜨거, 뜨거. 그건 천천히 하라고. 야, 여기 악마 있어. 앞에.
아, 근데 내가 지금 못 보잖아.
그럼 네가 달려와. 네가 점프해 못하는 거야. 나보고 어쩌라고. 내가 못하는 것도 아니고. 너 어딨냐?
아씨.
아니, 그렇게 가지 말고. 아, 여기 쭉 달려.
아니, 길을 헤매게.
너가 내 고통을 알아? 자, 원래 제 TV는 욕을 하자. <laughs> 자, 여기서 쭉 가면 그냥 여기 마. 들어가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쭉 가시면 악마 나와. 그래서 점프맵 깨지 말고 그냥 쭉 가.
알았어.
그럼 악마가 나올 거거든? 나 세이브만.
야, 그럼 나 여기 얼음도 점프해야 돼? 얼음은 꼭?
얼음? 아니, 얼음 안 해도 돼. 그냥 꾹 가. 쭉 가.
볼까?
그냥 끝나. 그러면 악마가 나올 거야. 그래서 헤매고 있는데 너무 부럽다. 그냥 쭉 가면 되니까. 캬캬캬캬. 구독!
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
자, 찬이님이 점프를 좀 못해서. 점프맵은 근데 엄마 몰래 PC방 가기 그거 없었지? 점프맵.
응.
그래서 네가 해놓고 온 거구나.
응.
아!
나 왔어. 잘 못 깨는데.
라이터다! 니를 다 태워주지. 야, 그냥 우리 터트리지 마. 터트리지 마. 우리 일단 태워. 일단 태워. 태우면 저절로 TNT 불이 붙으면서 터지거든? 일단 태우자. 예, 악마, 너가 나를 컴퓨터로 끌어들였구만. 나쁜 놈. 내가 널 죽여버리겠어. TNT 터트린다.
어머.
야, 피해, 피해, 피해! 터져, 터져! 피해! 아, 잘 죽어라. 뭐야. 괜찮아! 이런 사기적인 악마가 없어졌어. 유령이 됐어. 나 이제 유령이 됐어. 피해, 피해, 피해. 언젠가 피해? 가자.
악마 안녕.
악마야, 넌 유령이 될 거야. 곧 있으면. 그리고 저승길로 갈 거야.
또 터졌어.
자, 가자. 휴, 죽을 뻔했네. 그런, 아, 너가 읽어야지.
휴, 죽을 뻔했네. 그런데 컴퓨터를 언제 나가? 저 앞에 있는 건 뭐지? 혹시 컴퓨터인가? 야, 나 때리지 마.
아, 미안, 미안. 나 잘못 하다가 자꾸 때리네. 아, 렉 걸려. 가자. 드디어 탈출이다. 뭐지? 1. 뭐야. 여기부터지? 1, 니가 있다. 니네 탈출했건 지금까지 이제 너희 집으로 갈 수 있어.
야, 뭐야.
나중에 또 시간 있으면 남겨둘 테니 넌 다시 오고 싶지 않겠지. 하지만 나는 여기 사람들이 없어서 매일매일 괴롭단다. 그러니 한 번 꼭 와라. 한 번만 더 와라. 그럼 알겠지? 잘 가라. 바이바이. 어떻게 할까? 다시 올까? 아니면 말까? 그건 야, 이거! 그래, 나 다시 오자!
미안해.
안녕히 가세요. 야, 일부러 하는 것 같다.
여기 태울라 그래. 시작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아직 안 끝났어! 아직 안 끝났어!
안 끝났어?
응, 저건 뭐지?
아, 나 진짜 시간 없는데.
밑에를 부시자. 밑에 있는 걸 부셔.
위에 있는 거 말고?
밑에 있는 거 부시면 짜잔! 모래가 없어지면서 감사합니다. 야, 니자 거꾸로 돼 있어.
아, 이거 만드신 분은 좀 그게 있으신 것 같은데? 좀.
한글에 대해, 야, 나 나가다 들을 거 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